탑골공원 아침, 낮, 저녁, 봄, 여름, 가을, 겨울, 성역화 운동이 있기 전의 모습. 천구백구십칠 년 여름 종로구 탑골공원에서 공원의 청소부들과 함께 뽀얀 먼지를 뒤집어쓰며 청소를 하노라면 공원 구석구석에 술에 취해 쓰러진 사람들, 머리가 터져 붕대를 감은 위로 검붉게 피가 배어있는 사람들, 그네들 사이로 여기저기 삼삼오오 모여 앉아 술판을 벌이는 사람들, 소주 몇 병에 과자 한 봉지, 커다란 종이컵에 넘치도록 술을 따라 단숨에 들이키고는 과자 한 조각 씹으면서 쓴 입을 달랜다. 그나마도 이들은 주먹깨나 쓰는 사람들이다. 힘없고 단돈 몇 푼도 없는 사람들은 그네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숨을 죽이듯 피어있다. 행여 힘있는 사람들의 눈에 뜨이면 봉변이나 당하지 않을까 해서이다. 아침 해가 종로 건물들 사이로 떠오를 때면 공원의 환경은 급발전하게 된다. 탑골공원은 원래 대한제국 광무 원년 천팔백구십칠 년 탁지부 지금의 재정경제부의 고문으로 와있던 영국인 브라운의 건의로 우리나라 최초의 서구식 공원으로 건립한 것으로서 서울의 인구가 불과 몇십만일 때 조성된 것이다. 그런 곳에 지금은 서울과 수도권의 인구가 수천만에 달한다. 각양각층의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한다. 소수의 부유층의 노인들은 물론 자식들에게 버림받은 무의탁 노인, 불황인 불구자, 특히 아이엠에프 이후 전국 각지에서 실직자들이 몰려들고 있다. 거기에 가세하여 몸을 팔아 생계를 유지해 나가는 여인들까지 한테 뒤엉켜 탑골공원은 이제 더 이상 기미 독립선언을 하였던 사적지도 아니요, 대한민국의 서울을 대표할 수 있는 관광 코스 또한 아니다. 알코올 중독자, 북과 깽거리의 사물 놀이패들의 소음, 녹음기의 소리를 한껏 크게 털어놓고 술에 취한 채 한테 어우러져 춤을 추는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이성을 잃어 주먹다짐을 하며 피를 흘리는 젊은이들, 노인들, 가방 속에 음료수를 넣어 다니며 몸을 파는 여인들, 경찰관들의 호각소리, 일일구 구급차의 간헐적인 사이렌 소리, 이러한 일들은 비단 탑골공원뿐만 아니라 인접해 있는 종묘공원 또한 조금도 사정이 다르지 않으니 종로 전체가 몸살을 앓고 있는 것이며, 이러한 현상은 종로뿐만의 일이 아니라 서울의 전역, 더 나아가서는 우리 대한민국 전역의 일이다. 이천이 년 시월 이십일일 씀.